요 타임. 딱 요 타임. 맞아요. 순간에 찰나를 찍어야지. 핫팩을 하나 주셔서 지금 뜯었습니다. 제가 한 손으로 못 뜯어서 청년
손 내시고 차도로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TPC 멤버들하고 다 내려오십시오.
그래도 대구까지 어거지로 내려와가지고 힘내자고 말씀드리고
이제 행진 시작합니다. 행진 시작하려고 인도에서 차도로 내려갑니다.
더 서로서로 의지하면서 더 끈끈하게 우리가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힘을 내야 싸우지. 내가
아까 준비됐나요? 네, 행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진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추운데 이 날씨도 우리를 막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저기 많던데.
이 거리에서 태극기 들고
외치는 아니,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한데 왜 재판 안 받는 겁니까?
이재명 재판! 이재명 재판! 이재명 재판! 이재명 재판! 이재명 재판! 이재명 재판! 이재명 재판!
아, 태극기를 들고 염원하는 분도 있습니다.
이재명 재판!
태극기 들고 염원하시는 분. 빨간 점퍼 입으신 남성분도 지금 주먹을 쥐고 응원합니다.
이재명을 재판받고 남자 대통령 외교 참사 전가사범 무비자 입국 이재명은 재판받고 깜빡 들어가라. 이재명은 재판받고 깜빡 들어가라. 김현지의 복수가 시간자 대통령 외교 참사 전가사범 무비자 입국 이재명은 재판받고 깜빡 들어가라. 이재명은 재판받고 깜빡 들어가라.
청년들이 이렇게 외치는데 아무도 들어주는 사람이 없네.
이재명 박배라! 이재명 박배라! 이재명 박배라! 이재명 이재명 반빼라! 이재명 반빼라! 이재명 반빼라! 이재명 반빼라! 이재명 반빼라! 이재명 반빼라! 대통령 석방! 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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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석방! 지금 우리는 무슨 정신으로 싸우고 있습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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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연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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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는 민주당 재판 이재명,
네이버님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 윤 again! 윤 again!
정부 무비자입국 반대 반대 정신 차려라. 우리 대한민국은 대한인의 것이다.
수입 정지가 7개월 지속되다 보니까 모든 용어가 다
아름다운 자유대한 지키자.
생소합니다. 습득해.
무비자입국 반대 반대 정신 차려라. 우리 대한민국은 대한인의 것이다. 아름다운 자유대한 지키자. 무비자입국 반대 반대 정신 차려라. 우리 대한민국은 대한인의 것이다. 아름다운 자유대한 지키자. 아름다운 자유 대한 지키자. 무비자입국 반대 반대 정신 차려라. 우리 대한민국은 대한인의 것이다. 아름다운 자유 대한 지키자. 이재명 재판이나 받아라! 이재명 재판이나 받아라! 이재명 재판이나 받아라! 이재명 재판이나 받아라! 이재명은
네, 오늘 많이 춥습니다. 가죽 장갑 끼고 있는데도 솔직입니다.
이재명은 재판이나 받아라! 이재명은 재판이나 받아라!
여러분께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재명은 재판이나 받아라! 이재명은 재판이나 받아라!
아니, 국민들이 이렇게 재판받으라고 원성이 자자한데 어떻게 사법부에서는 재판을 안 하고 재판을 보류하고 그러고 있습니까?
재판이나 받아라!
이재명은 재판이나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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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 속개, 재판 속개, 재판. 이재명은 재판받고 감방으로 꺼져라. 재판 속개, 재판 속개, 재판. 이재명은 재판받고 감방으로 꺼져라. 재판 속개, 재판. 이재명은 재판받고 감방으로 꺼져라. 재판 속개, 재판 속개, 재판. 이재명은 재판받고 깜빡으로 꺼져라.
안녕하세요.
재판 속개, 재판 속개, 재판. 이재명은 재판받고 깜빡으로 꺼져라.
학생들이 호응이 대단합니다. 고마워요. 학생들 고마워요.
이재명은 재판받고 깜빡으로 꺼져라. 재판 속개, 속개 재판. 이재명은
학생들이 핸드폰 꺼내서 다 찍고 있습니다. 스레드나 인스타에 다 올리겠죠. 고마워요.
속개, 속개 재판. 이재명은 재판받고 깜빡으로 꺼져라.
주호영 아웃.
이재명 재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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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재판!
이제 수성구청까지 왔습니다. 수성구청역 4번 출구까지 왔습니다.
우리는 이 범죄자를 절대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 가짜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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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대통령!
아, 실제 노출 안 돼요. 왜 그렇지?
하고 있는 집과 민주당이 하고 있는 짓이 바로 독재 정치 아닙니까?
아니, 저는 노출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재명이 바로 독재자입니다.
아, 왜 그렇지?
주호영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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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호영은!